오, 내려왔다. <laughs> 간다고, 간다고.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또 떨어져. 우와, 하늘언니 내려온다. 나 축하합니다.
오늘의 우승자를 축하합니다.
하늘이 많이 올라가네. 대박! 오!
오늘의 우승자를 축하합니다.
<laughs> 우승자를 축하. 어. <laughs> 아플까봐. 자, 한번 올라가 보세요. 준비 시작. 아니, 반만 올라가, 하빛이는. 시작. 괜찮아, 조금만 올라가. <laughs> 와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던졌는데 네가 맞았지. 오.
자전거 타고 내려줘요.
나 알겠어. 일로 있을게.
이거야, 이거. 이거.
자, 출발! 출발! 오! <laughs>
왜 여기로 올라가?
자, 이거 눌러주세요.
근데 이미 안 돌아가고 있어.
아, 그래요? <laughs> 조심해, 조심해. <laughs> 잘 잡어. 그거, 이거 잡어, 이거.
동생 조금만 갔다가 가볼게.
조심, 조심.
언니 먼저 해봐.
아. 응?
여기에서 찍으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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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있어요.
우와, 하늘이 언니는 거기 도착했습니다. 없다, 안 보인다. 진짜 안 보였어. 아!
엄청 귀엽다.
<laughs> 찍혔다. 목소리만 들리네. 어디 갔나?
여기 있는데.
아, 여기 있네. <laughs>
다시 숨어보자.
어디로 갔나? 여기로 갔구나.
일로 와봐. 이렇게 와봐.
왜?
하나, 여기로.
거기로? 잠깐만.
근데 조금만 멀리 가.
알았어. 오면 엄마 멀리 갈게. 하늘이 언니 찾으러 가자. 잠깐 보였는데 어디 갔지? 어이! 호이! 잡어! 하늘이 잡어! 나오세요. 예쁜이 나와주세요. 아, 이쁘네. <laughs> 이쪽으로 나와보세요.
장하준 친구 지금 카운터로 올게요.
어머, 동굴이다.
조심해. 깜짝이야. 아, 출발해도 돼. 아! 아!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안녕. 빠빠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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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다. 알겠어. 잠깐만. 성공했어, 성공했어.
내가 나서야겠어.
<laughs> 됐다. 성공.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성공했어. 할 수 있어. 뻗어봐.
엄마 이거 좀 당겨줘.
뻗어봐. 엄마 손을 잡아. 자꾸 발, 아니, 발로 끝에쯤에 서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그냥 안아줄게.
아니, 이렇게 해서.
자, 되겠어? <laughs>
안아줘.
안아줘?
안아서 여기로 올려줘.
안아서 자, 왔다. 왔다.
앉을래.
아, 저걸 트는 거야? 아.
왜 무서워?
안 무서워. 괜찮아, 하늘아. 아. 셋. 아. 다시 던져. 하나, 둘, 셋. 아.
사장님 어디서?
사장님 지금 물 마시러 가셨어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사장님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있어.
피었습니다. 나한테 해봐, 나한테 해봐. 피었습니다. 빵.
빵.
계란 4개.
계란 4개.
내가 나는 브로콜리.
<laughs>
먹고 싶다.
좀 이따 밥 먹으러 갈 거니까. 계산!
브로콜리.
계산을 하셔요.
이거 넣으세요. 이거 뭐였더라?
몰라, 몰라.
복숭아.
근데 너무 많어. 사장님 계산하기 힘들겠어.
레몬.
자, 이제 사장님 계산하신다.
이거지? 계산하셔야죠. 10,000원입니다.
<laughs> 주머니에서 꺼내고 있어. 네, 10,000원 주셨어요? 10,000원 드려야죠.
둥글게 둥글게.
<laughs> 재밌겠다, 근데. 통통통.
이거 트램폴린이랑 비슷한 거야.
오. 오, 아!
밀어줘.
아. 준비, 잡아. 앉아. 으! <laughs> 우! 우! <laughs> 네. 멈춰! 멈춰.
보자.
<laughs> 조심해. 잘 잡아, 잘 잡아.
아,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혼자 돌아가고 있어.
우리 보라색 친구 일로 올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단축해줘요.
왜 누가
올라갈 거예요. 잘 빼서.
화이팅! 잘 갔다 와. 재밌겠다. 안녕.
비도 재밌겠다. 재밌겠다. 대박이다. 하나씩 밟고 올라가면 돼. 아, 하늘이 언니는 벌써 여기 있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공했다! 언니 어디 갔어? 언니 벌써 여기 있어. 엄마 찍고 있어. 안녕. 자, 조심하시고.
같이 타자 우리.
같이 타도 돼? 조심해. 같이 조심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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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서 안녕 소리가 나는데? 여기 있네. <laughs> 발견했어.
봐봐.
셋, 우!
나도. 잠깐만, 나 이거 여기 볼풀.
볼풀장입니다.
엄마 이거 봐봐, 풍선.
아.
잠깐만, 언니 내가 갈게.
우! 우와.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었다! 아, 그렇게 내려오는 거구나.
아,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아. 오케이.
엄마 이거 봐봐.
아.
하나, 둘, 셋.
오! 아기세요? 아기들 타는 걸 타고 있네. <laughs>
엄마 근데 있잖아. 저기 엄마 뒤에 낚시놀이 있어.
낚시놀이 좀 이따 해봐.
응, 여기. 앉아라.
오, 안 잡고 해?
하나 그리고 근데 잡는 게 있어.
잡는 게 있어? 헉, 안 잡고 잘하네. 응, 낚시. 낚시놀이.
물고기를 풀어주고 좋은 쌀과 함께 좋은 물고기를 특별히 드립니다. 서비스로. 맞아요.
많이 주세요.
그냥 우리가 손으로 서비스로 드릴 거야.
많이 주세요.
네. 손으로 하면 우리가 싫어할 수 있으니까 낚싯대로. 낚싯대로 해주세요. 우리는 정성을 다해서 합니다. 이거 싸구려라고 하지 마세요.
맞아요.
이거 뭐 싸구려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아유, 누가 그런 말 할까요?
하나 물고기 잡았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감사합니다. 쟤를 잡았네. 아니야, 아니야, 너가 아니야.
잡으세요.
네, 저 손으로 실망했어요.
<laughs>
실망했어요.
아, 물 끄고, 그렇지. 오.
조금 이따가 조금.
<laughs> 서로 예쁜 짓 합니까? 예쁜 짓! <laughs>
거품이 없어져, 점점. 거품이 자꾸 없어져. 저는 이제 다 씻었습니다.
그래요?
네.
잘했습니다.
된 것 같아요. 이건 어디 수건이 닦나요?
제 옷에 닦으세요.
여기 옆에 있었네요.
그러네요. 바르게 손 씻는 방법. 오, 그럼요.
여기 있었네요.